10월 원숭이띠.
이분들은 이제 잠에서 깨어나야지. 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 많이 주무셨죠? 뭐 정신적으로 좀 주무신 분들 계시고 또 몸이 무거워서 주무신 분들도 계셨고, 내가 정말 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정말 자서 잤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눌려 있었다. 그 기운에, 어두운 기운에 또 어두운 그늘 속에서 이제 빠져나왔으니 이제는 진짜 햇빛 보고 달려가야 되고 또 달빛 보고 내가 가야 돼요. 왜? 햇빛이 나를 비춰주고 있고 또 깜깜한 밤에는 달빛이 나를 비춰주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내가 많이 놓친 것도 많았을 것이고 잃었던 것도 많았을 거예요. 퍼주기 바빠서 눈물도 많이 울었을 것이다. 배신도 많이 당했을 것이다. 100개 주고 하나도 못 받아왔을 것이다. 마음을 바꿔 전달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걸 못했을 거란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원숭이띠 분들 9월달, 10월달부터 눈물 거두시고 이제 뻗떡 일어나십시오. 진짜로 누가 본인 손잡아줄 사람들이 없어요. 본인 놓고 하고 들어가시면 10월달에 분명히 나한테 놓고 했을 때 어서 들어와 라고 문 열어주는 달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부터 뻗어나가십시오. 어디로? 많은 곳으로. 그러나 내 자리는 항상 그 자리에서 지키면서 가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숭이들 굉장히 좋으니까 고생했던 만큼 차분차분 펼쳐나가자고요. 크게 한번 성공하자고요. 화이팅 합시다.